9600X보다 발열은 더 낮고 게임 성능은 더 잘 나오며 호환성까지 좋은 조합. 아, 그런 게 있냐고요? 있습니다. 한대표 필살기 PC 지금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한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쿼드 HD 최고 가성비 PC 2026년형 지구최강은 딱 120대 선착순 특가로 제공되며 동일 사양 기준 샵다나와 2년 AS 포함 가격보다 훨씬 저렴하며 대한민국 유튜브에서 판매되는 동일 사양 PC 중 가장 저렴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한대표 말고는 대안이 없다는 걸 다시 한번 아시게 될 겁니다. 5070에 9600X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조합이지만 한대표는 이 조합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2026년 더 이상 9600X는 가성비 CPU가 아닙니다. 예전 지식은 바뀌어야 됩니다. PC 성능은 한 번 테스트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PC를 구성하는 부품들의 드라이버는 거의 매일 업데이트되고 인기 게임들은 한 주가 멀다 하고 중요한 패치를 합니다. 그리고 그 게임이 설치되는 윈도우, 즉 OS도 매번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이렇게 매 순간 바뀌는 PC 세계에서 몇 달 전 테스트한 결과는 더 이상 데이터가 아닙니다. 죽은 지식이죠. 컴퓨터를 판매하는 업체라면 매일 수많은 테스트를 해야 합니다. 고정관념을 버려야 하고 뭐든지 의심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예를 들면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불두로 F가 7500F보다 게임 성능이 전반적으로 더 좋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7500F가 전반적으로 게임 성능이 좋습니다. 불두로 F가 성능이 좋았던 시절도 7500F가 성능이 좋아졌던 순간도 다 한대표가 증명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건, 그럼 이제 AMD가 인텔보다 좋네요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PC 부품 조합의 세계는 절대 넘겨짚으면 안 됩니다. 하나하나 직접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 9600X보다 245KF가 전반적으로 발열도 낮고 게임 호환성도 좋으며 게임 성능까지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은 5070 그래픽카드에 한해서만 말씀드린 겁니다. 다른 그래픽카드를 장착하면 9600X가 더 가성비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면 주제에 어긋나기 때문에 5070 그래픽카드에 한해서만 말씀드립니다. 245KF가 모든 면에서 월등하며 이따가 테스트 영상 보시면 9600X는 쳐다보지도 않게 될 겁니다. 한 대표도 정말 이 질문을 많이 받아요. AMD가 좋아요? 인텔이 좋아요? 그럼 전 바로 물어봅니다. 어떤 게임들을 하시는지, 그리고 어떤 그래픽카드를 생각하는지. 질문에 대한 답에 따라 CPU는 바뀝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앞으로 AMD가 좋아요? 인텔이 좋아요? 라고 물어보지 마시고 이런 이런 게임을 내가 하는데 어떤 CPU가 좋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근데 무조건 뭐가 좋습니다 라고 대답을 들으신다면 연구 안 하는 업체입니다. 거르시면 돼요. 그리고 한 대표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요행은 없습니다. 대충 넘겨서 판단하지도 않습니다. 수많은 테스트와 실제 데이터로만 판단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 대표는 결과로 말합니다. 이벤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적어주시는 두 분에게 다음 영상 업로드 전까지 추첨하여 13만 5천원 상당의 NZXT 유무선 초경량 게이밍 마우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 2026년형 지구최강의 스펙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격에는 국내 최초 국내 유일 고객 과실 포함 3년 무상 AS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마나한 1년 무상 AS가 아니며 외주 위탁 AS도 아닌 한대표 자체 무상 3년입니다. 고객 과실이란 말 그대로 고객님의 실수로 PC가 고장나도 한 대표가 책임을 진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전국 어디든 던지는 택배가 아닌 다음날 도착하는 퀵인 25,000원 상당의 발렉스 프리미엄 배송도 이 가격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5만원만 추가하시면 윈도우 설치, 드라이버 완벽 세팅, 그래픽카드 팬 조절 및 오버클럭으로 성능 10% 향상, ORI 프로그램으로 게임 성능 평균 30% 향상, 윈도우 전용 파티션 설정으로 오랫동안 느려짐 없이 PC를 사용하실 수 있게 해드립니다. ORI가 뭐냐고요? 바로 Lossless Scaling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스팀에서 7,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세팅은 저희가 다 해드리니 구매만 해놓으시고 받으셔서 전원만 켜시면 됩니다. 이런 세팅을 국내 최초로 PC 구매 시 제공하는 곳은 한 대표뿐입니다. 여러분들이 고생하실까봐 한 대표가 직접 최저가를 검색해 봤는데요. 이 지구최강 PC의 구성을 2026년 1월 12일 기준 다나와에서 부품을 하나하나 검색해서 배송비까지 전부 포함한 최저가는 205만 6,850원이며 이 가격에는 조립 공인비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샵다나와 기준으로 보면 조립, 공인비, 그리고 2년 무상 AS까지 포함한 최저가가 214만 8,210원입니다. 한 대표는 고객 과실 포함 3년 무상 AS에 25,000원 상당의 발렉스 프리미엄 배송, 조립, 공인비까지 전부 포함해서 202만원으로 최고의 서비스 포함 국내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테스트 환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S는 윈도우 11이고요. 별도의 부품 업그레이드는 하나도 하지 않았고 게임 성능을 높이기 위해 그래픽카드 팬 조절 및 오버클럭까지 안정적으로 진행해서 성능을 약 10% 정도 올렸고요. 더욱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ORI 프로그램을 사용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냐고요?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다 세팅하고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저 받으셔서 전원만 켜시면 됩니다. 모니터에 연결하는 DP선 및 인터넷 랜선도 더 좋은 성능을 내기 위해 두꺼운 고급선으로 변경했으며 구매하실 때 옵션에서 추가 가능합니다. 본격적으로 게임 테스트를 진행하기 전에 롤, 발로란트, FC 온라인, 메이플 스토리, 서든어택, 던파, 로블록스, 스타, 리니지, 디아블로4, 원스휴먼, 연운, 에이펙스 레전드, 카운터 스트라이크 2, 마블 라이벌즈, 워프레임, 스타듀밸리, 발더스 게이트 3, 배틀필드 6, 팰월드는 무조건 원활하게 구동이 되기 때문에 오늘 실행하지 않겠습니다. 스팀 동접자 전세계 무려 4위인 아크레이더스를 플레이했습니다. 해상도는 쿼드 HD고요. DLSS4는 품질로 낮고요. 이 DLSS4를 지원한다는 건 죽었다 깨어나도 AMD 그래픽카드가 성능으로 못 이긴다는 뜻이죠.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은 제일 높은, 매우 높음에 놨습니다. 즉 풀옵이에요. 245KF CPU로 먼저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FPS 게임이다 보니 좌측 상단에 MIN이라고 적혀있는 최소 프레임과 1%라고 적혀있는 하위 1% 프레임 위주로 보겠습니다. 전투 상황을 만들기 위해 배신을 하겠습니다. 원래는 배신하는 사람이 아닌데 다 촬영 때문입니다. 아시죠? 최소 프레임이 264, 하위 1%가 53프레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쿼드 HD 풀옵인데 프레임 아주 잘 나오죠? 교전을 계속 진행하니 최소 프레임이 261, 하위 1%가 48까지 내려가긴 하네요. 훌륭한 성능임에는 변함없습니다. 아크레이더스가 최적화가 워낙 잘 돼 있어요. 배신자의 최후였습니다. CPU를 9600S로 바꾸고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와, 근데 CPU 온도가 245KF보다 무려 7도가량 높네요. 최소 프레임이 265, 하위 1%가 43프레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소 프레임이 258까지 떨어졌고 하위 1%가 41까지 떨어져서 245KF보다 무려 29%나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아크레이더스가 하위 1%가 낮게 나오는 게임인데요. 이러면 온도도 그렇고 245KF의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겠는데요. 245KF로 오버워치2를 실행했습니다. 해상도는 쿼드 HD고요. DLSS는 품질로 놨습니다. 그래픽 품질 보시면 제일 높은 최상으로 놨고요. 현재 풀옵입니다. 이번에도 FPS 게임이기 때문에 최소 프레임과 하위 1% 프레임 위주로 보겠습니다. 최소 프레임이 216, 하위 1%가 전투 중에 155까지 떨어지네요. 쿼드 HD 풀옵 한 탓이 하위 1% 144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훌륭하죠? 온도도 최고 60도까지 올라가긴 하지만 평균 55도 정도로 아주 안정적입니다. CPU를 9600S로 바꾸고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최소 프레임이 208, 하위 1%가 순간 60까지 내려갔습니다. 와, 245KF보다 성능이 너무 떨어지는데요. 특히 순간적으로 하위 1%가 훅 내려가는 현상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전혀 개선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FPS 게임에서는 정말 치명적이죠. CPU 온도도 68도로 무려 10도 이상 더 높습니다. 9600X 오버워치2랑 완전 상극이네요. 245KF로 배그를 플레이했습니다. 해상도는 쿼드 HD, 고급 설정 보시면 렌더링 크기는 100, 1인칭 시야는 최대, anti-aliasing, 텍스처, 거리 보기만 울트라에 두고 나머지는 올맨 해놨습니다. 3울트라 국민 옵션이죠. 이렇게 높은 언덕에서 마을을 내려다보고 총을 쏘는 게 교전시 떨어지는 프레임과 제일 비슷해서 이렇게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최소 프레임이 124, 하위 1%가 104프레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 프레임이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잔렉을 느끼실 상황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배그가 CPU 온도가 매우 높게 나오는 게임임에도 52도는 정말 놀랍네요. CPU를 9600S로 바꾸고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최소 프레임이 116, 하위 1%가 82프레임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번에도 차이가 심하죠? 최소 프레임도 낮게 나왔지만 문제는 또 하위 1%예요. 무려 26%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배그도 245KF의 압승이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저는 배그만 하는데요 라고 하시면 영상 첫 번째 댓글에 배그 전용 PC 영상을 링크해 드릴 테니 클릭하셔서 보시고 배그 PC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팀 게임 전체 동접자 순위 무려 12위인 패스 오브 엑자일 2를 245KF로 플레이했습니다. 쿼드 HD의 DLSS는 화질에 놨고요. 그래픽 품질은 제일 높은 높음에 놨습니다. 풀옵이에요. FPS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좌측 상단에 AVG라고 적혀있는 평균 프레임 위주로 보겠습니다. 와, 전투 시작하니까 프레임이 확 내려가죠. 평균 프레임은 146이지만 실시간 프레임은 88, 하위 1%는 76까지 내려갔습니다. 풀옵인데 하위 1% 70대는 너무 훌륭한 성능이죠. 잔렉이 아예 없다는 겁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2도 CPU 온도가 아주 높게 올라가는 게임인데 57도로 차갑습니다. 245KF는 예전부터 말씀드리지만 분명 재평가가 돼야 되는 CPU예요. 유튜브에서 245KF를 좋다고 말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죠. 같은 이야기로 9600X를 별로라고 말하는 사람도 저밖에 없습니다. 한 대표는 무조건 데이터로 이야기합니다. CPU를 9600S로 바꾸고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지금 평균 프레임은 123이지만 실시간 프레임은 104, 하위 1%는 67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게임이 전투와 비전투일 때 프레임 차이가 엄청 심합니다. 성능이 245KF보다 약 13% 정도 덜 나오고요. CPU 온도는 77도로 아, 이게 맞나 싶은데 무려 20도나 높습니다. 9600X는 수랭쿨러 가야 한다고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죠. 이번에는 성능이 더 잘 나오는 245KF CPU로 오리를 켜고 플레이했습니다. 좌측 상단에 슬래시 우측의 숫자가 오리를 켠 실시간 프레임입니다. 전투 중 실시간 프레임이 210에서 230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성능이 무려 2배 정도 올라갔어요. 페오핵2 하시는 분들은 PC를 구매하실 때 무조건 오리를 신청해주세요. 저희가 다 세팅해드리며 여러분들은 그냥 받으셔서 전원만 켜시면 됩니다. 국내 온라인 인기게임 순위 8위인 로스트아크를 245KF로 플레이했습니다. 해상도는 Quad HD고요. 그래픽 설정을 제일 높은 최상으로 놨습니다. 즉 풀옵이에요. 상위 카오스 던전에서 평균 프레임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프레임이 대략 91, 하위 1%가 51로 아주 준수한 프레임이 나오고 있고요. 온도도 최대 59도로 매우 안정적입니다. CPU를 9600S로 바꾸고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평균 프레임이 87, 하위 1%가 47이 나오고 있습니다. 성능 차이가 살짝 나는데요. 약 5% 정도 245KF가 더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CPU 온도도 64도로 5도 정도 9600X가 높게 나오고 있어요. 로스트 아크도 245KF의 완승입니다. 이번에는 오리를 켜고 245KF로 게임을 플레이했습니다. 지금 실시간 프레임이 140에서 150이 나오고 있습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2랑 동일하게 거의 2배 프레임이 잘 나오고 있어요. 로스트아크 하시는 분들은 PC를 구매하실 때 무조건 오리를 신청해주세요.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실제로 이 두 개 게임은 오리를 켰을 때 확 부드러워진다는 느낌도 받으실 거예요. 국내 온라인 인기 게임 순위 무려 5위인 아이온2를 245KF로 플레이했습니다. DLSS는 품질에 놨고요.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은 제일 높은 매우 높음에 놨습니다. 지금 풀옵인데요. 4인 던전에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이온2가 서버 렉이 아직도 있어서 하위 1%는 참고만 하도록 하고요. 평균 프레임 위주로 보겠습니다. 평균 프레임이 117이 나오고 있고요. 하위 1%는 30프레임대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풀옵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한 성능입니다. CPU를 9600S로 바꾸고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와, 그런데 여러분 지금 보셨나요? 끊겨요. 호환성이 안 좋은지 어쩐지 245KF에서도 가끔씩 끊기기는 했는데 9600X는 끊기는 빈도수가 너무 잦습니다. 그리고 심하게 끊겨요. 와, 이거 9600X 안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건 아이온2 패치 전 영상입니다. 아이온2가 얼마 전 DLSS4 패치를 진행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옵션이 생겼고요. 이제 아이온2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AMD 그래픽카드는 DLSS4를 지원하는 엔비디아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성능이 떨어집니다. 245KF로 DLSS4를 켜고 게임을 진행했는데요. 평균 프레임이 무려 235가 나오고 있고요. 하위 1%도 35에서 40대 초반 프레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게임 성능이 거의 2배가 높아졌어요. 와, 대박이네요. 풀옵으로 이렇게 원활하게 아이온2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정리해드리면 245KF의 5070 조합은 진리입니다. 9600X보다 게임 성능이 잘 나왔고 발열도 훨씬 낮았습니다. 거기다 아이온2와의 호환성도 245KF가 더 좋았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PC를 국내 최저가로 구매하시고 국내 최고 수준의 AS 혜택을 받으시면서 하고 싶은 게임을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족하신다면 주변에 한대표 소문 많이 내주세요. 자, 그럼 이제 대망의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부품 고장 시 외주업체가 아닌 한대표 자체 무상 AS 3년 제공, 국내 최초 국내 유일 소비자 과실 묻지마 AS 포함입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진짜예요. 포장을 풀고 전원까지 연결하는 내용이 담긴 1분 미만의 영상 제공, 25,000원 상당의 발렉스 프리미엄 배송비, PC 내부 포장이 뽁뽁이가 아닌 고급 발포제 포함, 조립 공임비까지 다 포함된 가격이 202만원입니다. 여기에 5만원만 추가하시면 윈도우 설치, 윈도우 드라이버 완벽 세팅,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소프트웨어 설치, 안정적인 그래픽카드 팬 조절 및 오버클럭으로 게임 성능 10% 향상, 윈도우 전용 파티션 설정까지 해드려서 PC를 오랫동안 느려짐 없이 사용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받으셔서 전원만 켜세요. 이렇게 모든 소개를 마쳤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안내드린 가격은 현금 영수증과 계산서 발행이 다 포함된 금액이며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오늘 영상의 PC가 아니더라도 원하시는 사양을 알려주시면 국내 최저가로 맞춰드리니 견적 문의도 언제든지 편하게 주세요. 전화 상담도 가능하고 직접 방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강서구 마곡에 있는 한대표 아지트로 오셔서 키보드와 PC를 직접 구경하시고 방문 고객 전용 할인 혜택과 함께 더 디테일한 한 대표와의 1대1 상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와 주소는 영상 첫 번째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한대표 유튜브 채널 게시물에도 다양한 소식과 할인 정보가 자주 올라오니까 잊지 말고 자주 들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